자, 후수기마 가보죠. 자, 마진출하고요. 자, 면포하면은 면포까지는 하겠죠. 자, 조를 열었을 때, 야, 병을 연 거는 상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차도 나오고 공격을 좀 해보겠다 그런 얘기인데, 자, 가보죠. 또아님 어서 와요. 자, 차가 나왔을 때 같이 차가 나가서 차 견제 한번 해주고요. 자, 상도 나가야지. 자, 여기까지는 거의 정해진 변화수죠. 상대분도 지금 잘 두고 계신데, 여기서부터 초나라가 공격을 해야지, 이제는. 자, 여기 양득 주고 가는 거 잡고, 자, 찾기를 열면은 돌 잡겠죠, 양득. 자, 지금 다 안 나가요. 상 나가는 게 아니고 여기 양득은 주고 가는 거죠. 상 나가면은 마가 못 나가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가서 상 달라고 하는 거지. 여기 양득은 줘요. 제가 몇 번 얘기하잖아, 지금 몇 번. 한 다섯 번 얘기했나? 자, 상을 먼저 쫓아내고 난 다음에 이렇게 병 달라고 하면 여기 양득은 줘요. 여섯 번째죠. 자, 잡고 병을 밀었다고요? 아, 병을 민다? 자, 마가 나오면은 뒤로 빠지면 되죠. 자, 뒤로 빠지고. 자, 빠져보죠. 호가 이렇게 와서 차 달라고 했을 때 도망가면 장군 부르고 막 공격을 해버리겠다 그 얘기네. 야, 이거. 자, 대체 아주. 야, 공격을 놓지 않겠다. 공격을 계속 해버리겠다 그 얘기죠.
직포해도 되긴 하는데 좋아요. 바로 받아보죠. 자, 잡고. 자, 포가 뒤로 넘어가려고 하는 거죠. 자, 차달라. 자, 장군 부리면은, 야, 잠깐만. 이거 좀 차가, 차가 좀 잡힌 것 같은데, 이거. 자, 넘어가면 차가 옆으로 갔어야 되는데, 차가 말을 잡아야죠. 잡고. 여기서도 지금 <clears throat> 돌을 밀면은 마가 이렇게 오겠죠. 양방이니까. 잡고 와요, 잡고. 자, 잡고. 자, 병이 움직이면은 외통수니까요. 자, 잡고. 대처하면은 <clears throat> 어떻게 한다는 거지? 잠깐만. 자, 지금 마가 나가면서 멱을 막으면은 장군 부르고 상대가 포를 잡겠죠. 그때 장군 부르고 들어갔을 때 마가 침투하면 외통수거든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가서 멱을 막아놓고요. 자, 지금 장군에 마가 침투하면 가기 어렵죠. 지금 대응이 없으면은 먼저 포가 넘어올 거예요. 마장군 안 부르면요, 포가 이렇게 넘어와서 면에 장군이 없게끔 만들어 놔야죠.
그쵸? 자, 지금 이렇게 비틀어버리면 되고. 자, 포는 줄게요. 자, 장군! 자, 차를 잡아도 되고요. 막아 들어가는 게 더 빠르죠. 지금은. 차를 잡으면 살을 넣잖아. 별거 없죠? 잠깐만. 아, 마가 이렇게 가면은 포가 이렇게 넘어가네. 아닌가? <laughs> 잠깐만.
십 초 남았습니다.
자, 마가 들어가면은 뭐 차가 이렇게 와서 말을 잡아버릴 것 같아요. 자, 그럴 것 같아가지고 차 잡고 가죠, 그냥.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 지금 양수겹장이 외통수네? 큰일 났네. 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십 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훈수. 훈수 해줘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지금 양수겹장이 외통수, 외통수. 막을 수가 없네. 마가 일자리 가더라도 장군의 외통수. 야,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이런 실수를 해버리나? 아, 포가 가운데로. 아, 포가 가운데로 하면 되는 건가? 그럼 차가 죽잖아. 장군이 차가 죽잖아, 차가. 아, 이거. <laughs> 코어님, 연기라고요? 연기, 연기예요, 제가. 자, 포가 이렇게 오면은, 마가 이렇게 가서 차가 죽잖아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야, 바다의 이야기님. 그렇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자, 장군.
자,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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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갈 자리가 한 군데. 다음 수 외통수죠. 자, 후수 기마장기네요. 자, 졸 열고 마진출하면 면포까지 하겠죠. 같이 면포하고요. 자, 차가 먼저 나가죠. 자, 상진출하고 뭐야? 병을 밀었네요. 자, 병 밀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 제가? 여러분들. 자, 지금은 상대가 여기 병 때리는 게 무서우니까 이렇게 병을 밀어가지고 상으로 병 못 때리게 했는데, 자, 먼저 이렇게 가면 차가 한칸 올라서겠죠. 자, 이렇게 잡고요. 잡겠지. 자, 병 달라고 하면 합병하겠죠. 이렇게 하고 기마를 때리고 다시 이렇게 상에 나가서 양극하겠죠. 차가 와서 지키면은 조를 이렇게 당기면 되고요. 자, 잡아야죠, 이거는. 양극해야지. 자, 마달라. 차로 지키겠죠. 이렇게 막아나가서 다음 수 이 자리. 포가 넘어오겠죠. 자, 지금은 이렇게 포가 넘어와서 마가 이 자리 못 오게 하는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 이렇게 포가 넘어오면요, 조를 이렇게 미는 거죠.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당기고 포 도망갔을 때 맞뛰면 되죠. 장군 부리면은 설마 성공은 아니겠죠? 야, 이거? 자, 장군. 아, 상이 조를 잡는다. 그 얘기구나. 아, 상이 조를, 아, 면상. 아, 글쎄. 잡으면.
여기 포로, 포로 잡으면 뭐지? 포로 잡으면? 포로 잡을 수 있잖아요. 아, 포로 잡을 수 있는데. 포로 잡았을 때 상이 조를 잡는다. 잡고. 말아가면 되는데. 잠깐만. 포를 잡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포를 잡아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포를 잡아야 돼. 상을 잡아야 돼. 아, 이제 포 잡죠, 포. 장군. 자, 오른쪽밖에 못 가죠, 왼쪽. 이렇게 가면 앞장군에, 아, 포로 막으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 포가, 포를, 상을 잡을까, 포 잡을까 고민을 했어요, 제가. 차분히님. 차분하게 고민을 해야 되는데. 막상 두고 나니까 또 후회가 되네요. 이 포가 상을 잡아버릴 걸 그랬네. 잡고. 자, 마가 또 나가죠. 자, 아, 잠깐만. 아, 좋아요. 가보자. 마 살려보죠. 말을 살리기, 살린다는 건 아니고, 마 살리려고 하는, 가는 게 아니고요, 저는. 그냥 빨리 좀 공격을 좀 해보려고. 야, 글쎄. 잡으면. 자, 지금 글쎄. 마가 빠지면은, 차가 말을 잡았을 때 장군의 외통수니까요. 차가 말을 잡을 수 없죠. 뭐 상이나 마가 나오면은 차가 죽어버릴 거고. 자, 장군! 장군!